안녕하세요. 태아베베 박가경입니다. 2026년 붉은 말띠에 출산을 앞둔 우리 예비 엄마 아빠분들, 나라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각 지자체 및 정부에서 정말 다양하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2026년에는 출산 및 육아 혜택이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사실 이런 정보들은 직접 하나하나 찾아보고 챙겨받는다는 게 생각처럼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맞벌이를 하고 계시다면 더욱 시간을 빼서 알아보는 게 힘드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끼면서 혜택을 빠짐없이 받을 수 있는 방법, 영상 한 편으로 다 정리해 드렸으니까요. 오늘 영상 마지막까지 보시고 놓치는 거 없이 모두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먼저 임신을 하고 임산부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임산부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임산부 등록을 하려면 병원에서 발급받은 임산부 확인서를 가지고 임산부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병원마다 차이는 있지만 6주면 임신 확인서를 받을 수 있고요. 임신 확인서는 사용할 일이 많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서 보관해 두시면 좋겠죠. 임신 확인서를 받으면 보통 병원에서 알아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등록해 주지만, 만약 등록이 안 되어 있다면 집 근처 보건소에서 등록하시거나 정부24 홈페이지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되시는데, 직접 등록하시는 것보단 임신 확인서 받으면 병원 측에 바로 등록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게 더 간편할 것 같아요. 임산부 등록을 마쳤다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국가 바우처를 받을 수 있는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해요. 정부에서 국민행복카드에 지원 금액을 채워주면 사용할 때마다 비용이 차감되는 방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출산 후 2년까지 사용할 수가 있어요. 카드 발급은 국민행복카드 홈페이지, 육아정보 사이트 및 카드사에서 가입이 가능한데요. 각 카드사마다 사은품이나 혜택이 다양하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다 비교해보고 본인에게 가장 맞는 곳에서 발급받는 것을 추천드려요. 국민행복카드까지 발급받으셨다면 본격적으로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임산부 혜택 첫 번째는 임신, 출산, 진료비 지원입니다. 임산부 병원 진료, 초음파 검사, 분만 등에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를 받을 수 있고요. 임신 1회당 단태아는 100만원, 다태아는 140만원 지원됩니다. 진료비 지원이니만큼 산부인과, 병원, 약국 등에서 사용이 가능하겠죠. 임산부 혜택 두 번째는 맘편한 임신 원스톱 서비스입니다. 정부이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한 번에 모든 혜택을 확인하고 지원받을 수 있게 잘 되어 있어요. 맘편한 임신 서비스 신청을 하면 관할 보건소 통해 엽산제, 철분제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산전검사, 기형아검사, 임신성 당뇨검사, 막달검사 등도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출산교육 등 지역 내 보건소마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이용하실 보건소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확인 후 이용해 주시면 되세요. 산모수첩, 아기수첩, 임산부 배지나 주차증도 보건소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코레일 멤버십 회원이시라면 KTX 할인 혜택도 있는데요.
임산부와 동반 1인까지 특실 요금을 일반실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하고요. 일반실은 40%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SRT 회원은 임산부와 동반 1인까지 지정좌석에 한해서 30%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 KTX와 SRT 모두 출산 후 1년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교통비 지원 서비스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교통약자 서비스를 통해 공항 내 패스트트랙을 이용할 수 있고 대중교통과 택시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 등 각 지자체별 교통비 지원 서비스가 있는데, 서울의 경우 교통비 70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서울 엄마 아빠 택시는 영아 1인당 10만 원까지 이용할 수 있는 혜택도 있으니 서울에 거주하시는 산모님들께서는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주시고요. 서울 외 지역에 거주하시는 산모님들께서도 관할 행정복지센터 통해 신청해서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임산부 혜택 세 번째, 태동 검사 비용 환급 지원입니다. 태동 검사는 자궁 수축이 없는 상태에서 태아 신동박수를 보는 것으로 태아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시행하는 검사고요. 임신 기간 중 특별한 이벤트가 없으면 36주 이후 막달에 한 번 받으실 거예요. 태동 검사 보험 적용은 24주 이상 자궁 수축이 없는 만 35세 미만 산모는 한 번, 만 35세 이상 산모님은 두 번 적용받을 수 있으신데요. 보통은 병원에서 알아서 보험 적용을 해주는데, 만약 만 35세 이상 산모님이 2회 이상 태동검사를 시행했을 때 두 번째 태동검사에서 비급여 처리가 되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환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말씀드리거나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나 건강이음 어플 통해 환급 신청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때 진료비 영수증이 필요하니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임산부 혜택 네 번째, 고위험 임산부 의료비 지원 혜택입니다. 만 35세 이상 고위험 산모 임신일 경우 특히 흔히 나타날 수 있는 조기 진통, 분만 관련 출혈, 임신 중독증이나 당뇨, 절박유산 등 총 19가지 질환에 대해 입원 치료의 90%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각 질환마다 지원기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 확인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임산부 혜택 다섯 번째, 외래진료비 할인 혜택입니다. 산부인과뿐만 아니라 피부과, 내과 등 다른 질병으로 외래 진료를 볼 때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요. 진료 접수를 할 때 미리 산모수첩이나 임신 확인서를 보여주시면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외래 진료비 혜택은 병원 개별 할인이 아니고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하는 내용이라 원무과 직원분들이 모르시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 산모님께서 먼저 임산부 코드 F015를 말씀 주시면서 적용해달라고 요청해 주시면 좋습니다. 임산부 혜택 여섯 번째는 첫 만남 이용권입니다. 아이 출생 신고 후 주민번호가 부여되면 바로 받을 수가 있고요. 첫째는 200만 원, 둘째부터는 300만 원 지급됩니다. 의료비뿐만 아니라 산후조리원, 아기용품 등 정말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임산부 혜택 일곱 번째는 출산지원금입니다. 출산지원금은 지자체별로 지원이 상이한데요. 첫째아 기준으로 서울은 100에서 150만원, 경기도는 50에서 100만원, 강원도 100만원, 충청도 50만원, 전라도 100만원, 경상도 50에서 200만원, 제주도 100만원이고요. 둘째, 셋째 이상은 추가로 100에서 최대 1000만원까지 축하금이나 상품권 등으로 지원받을 수가 있다고 해요. 말씀드린 부분은 대략적인 금액이라 정확한 내용은 관할 지역 홈페이지 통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임산부 혜택 여덟 번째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입니다. 산후 도우미 지원 혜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출산일부터 60일까지 가능한 이용권이 지급되고 최소 45만 원부터 최대 162만 원까지 지원이 되는데요. 소득 및 태아 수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거주하시는 곳 관할 주민센터나 보건소에서 확인하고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임산부 혜택 아홉 번째는 부모급여입니다. 0세에서 1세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에 매달 현금으로 지원되고요. 만 0세는 월 100만 원, 만 1세는 월 50만 원 지급되세요. 임산부 혜택 10번째는 임산부 자동차 보험 할인 혜택입니다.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태아 또는 만 6세 이하 자녀가 있다면 자녀 할인 특약으로 자동차 보험료 할인 또는 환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보험사마다 할인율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보험사 고객센터 전화하셔서 임산부 자동차 보험 적용 원한다고 말씀드리면 적용받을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때 임신 확인서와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하니 이 부분도 미리 준비해 주세요. 임산부 혜택 마지막 산모보험입니다. 우체국에서 태아와 임산부 모두 보장받을 수 있는 공익보험으로 산모 연령 45세 미만 임신 22주까지 무료로 가입할 수가 있고요. 희귀질환 진단비, 임신 중독증, 임신 고혈압, 임신 당뇨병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 태아보험에서 산모특약을 구성하면 추가 비용도 들고 심사도 까다로운 반면 우체국 산모보험은 병력심사도 안 보고 무료로 가입이 가능하니 꼭 가입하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여기까지 2026년 임산부 혜택 11가지에 대해 안내드렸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외에도 기저귀, 조제분유 지원, 아이 돌봄 서비스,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에너지 바우처 등 혜택이 있으니 정부이사 홈페이지와 국민행복카드 통해 확인 후 산모님께 해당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모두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